오늘은 사람이 많이 없으니까 여러분들이 일당백으로 아멘을 크게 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좋아요.
네.
할렐루야.
아멘.
네덜란드의 본 하페라는 사람은 모든 질병을 잘 고치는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나라로 얘기하면 허준 같은 그러한 사람이었습니다. 못 고치는 병이 없어요. 모든 질병을 다 고칩니다. 근데 이 사람이 이제 나이가 많이 먹어서 죽습니다. 근데 가족이 없어요. 자기 이 집을 가보니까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책이 한 권 있는데 책이 봉인돼 있어요. 뜯지 못하도록. 근데 책 제목이 이렇게 보이는데 그 제목이 뭐냐면 건강을 유지하는 최고의 비결이라는 그러한 책입니다. 이걸 뜯지 못해요. 그래서 나라에서 경매에 붙입니다. 그 사람이 최고의 의사니까 여기에 아주 중요한 말이 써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거를 경매에 붙이는데 18세기인데 당시에 그 책 한 권에 얼마에 팔렸냐면 지금 돈으로 10억 이상의 돈으로 책이 팔렸습니다. 책 한 권이 얼마라고요?
10억.
대단하죠?
네.
우리는 이러한 일에 별로 안 놀래요. 하도 놀랄 일이 많아서. 책 한 권에 10억이면 엄청난 겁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사서 그 책을 이렇게 보는데 빈 책이에요. 아무것도 없어요. 그럼 그 사람 10억 망한 거죠. 그런데 그 책의 맨 뒷면에 이렇게 넘겨보니까 딱 세 줄이 돼 있어요. 세 줄. 그게 뭐냐? 건강의 비결입니다. 잘 들으셔야 돼요. 머리는 차고 발은 따뜻하게. 뭐라고요?
머리는 차고 발은 따뜻하게.
머리는 차게 하고 발은 따뜻하게 하고. 그리고 욕심을 버리고 마음을 편안하게. 욕심을 버리고 뭐예요? 마음을 편안하게.
마음을 편안하게.
그러면 인생에서 의사가 필요 없을 것이다. 요 글만 남기고 이 사람이 죽은 거예요. 뭐 요즘 의사 선생님들도 얘기하잖아요. 머리는 차야 되고 발은 따뜻해야 된다. 그런데 또 의사 선생님들이 얘기하는 게 뭡니까? 스트레스 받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마음의 평안함을 가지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건강의 비결이 뭡니까? 마음의 평안함.
네. 평안함.
이 시간 여러분들 마음에 하나님께서 마음의 평안함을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들 문제가 있다고 해서요, 고민 고민하고 속 썩어봐요. 문제가 해결됩니까?
아니요.
해결되지 않습니다. 내 이 문제를 주님 앞에 다 내려놓고 주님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자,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우리가 많이 들었습니다. 근데 오늘 이 말씀 한 번 더 준비했어요. 다음 주까지 이 말씀을 드릴 건데, 오늘 말씀 아밋대의 아들 요나의 글입니다. 요나에 대해서 나옵니다. 요나는 선지자입니다. 그의 이름의 뜻은 비둘기라는 뜻이에요. 순결하라는 뜻입니다. 선지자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명령합니다. 그 당시에 강대국이었던 니느웨로 가서 너는 복음을 전하라는 거예요. 요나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찬양을 부를 때도 있죠. 불순종한 요나와 같이.
요나
불순종합니다. 니느웨로 가라 그랬는데 어디로 갑니까? 그 반대인 다시스로 거꾸로 갑니다.
다시
그래서 다시스로 가는 그 배를 타고 갈 때 풍랑이 일어나죠. 요나는 어디에 있었습니까? 성경을 보면은 배 밑창에서 잠자고 있습니다.
아래
태평성대예요. 태평해요. 위에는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사람들이 풍랑이 일어나니까 제비 뽑기를 하자 그러죠. 제비 뽑힌 사람 어떡합니까? 물속에 던져버리면 바다의 신이 잠잠해질 것이다.
근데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심지를 뽑기 하고 뽑기 하고 뽑았는데 누가 딱 됩니까?
요나
요나.
요나가 딱 당첨이 돼서 바다로 던져지게 됩니다. 자, 바다로 확 던졌어요. 죽어야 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셨습니까? 큰 물고기를 준비하셔서 물고기가 요나를 삼켜버립니다. 요나서 2장 말씀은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있었던 그러한 일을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물고기 뱃속은 어떤 곳입니까?
냄새나고
냄새가 나겠죠. 또 안 들어가 봐서 모르죠.
깜깜해.
깜깜하죠. 예. 그냥 생각해봐요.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 생각하세요. 오늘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 내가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어 지금. 어떻겠습니까?
지옥이.
지옥이죠.
예, 오늘 이 지옥이라는 말씀은 오늘 2절에 있는 말씀이 나오죠.
네.
내가 지금 스올에 들어갔다. 히브리어로 이거는 바로 지옥과 같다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은 살 수 없는 곳입니다. 자, 그러면 요나가 이 물고기 뱃속에서 한 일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세 가지가 있어요. 제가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요나는 물고기 뱃속에서 무슨 행동을 했느냐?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무엇을 했다고요?
기도.
기도했다는 거예요. 기도했다. 1절 말씀을 같이 한번 다 같이 읽습니다. 성경을 다 찾으세요. 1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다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아까 말씀드렸죠. 여러분들이 지금 어디 있다고 생각하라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자, 물고기 뱃속에 있으면 어떤 생각이 들까요?
죽고 싶은 생각.
죽고 싶은 생각이 들 거고, 또 어떤 생각이 들까요?
얼른 바깥으로 나가고 싶.
얼른 바깥으로 나가고 싶어요? 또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죠. 자, 지금 전 세계적으로 코로나가 유행입니다. 자, 코로나가 유행이라 지금 많은 사람들의 입에서 뭐가 터져 나옵니까?
원망, 불평. 원망, 불평.
불평과 원망이 터져 나옵니다. 특별히 우리 기독교계에서 반성해야 되는데 전광훈 목사님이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그놈 죽일 놈이다 이렇게 얘기하죠. 많은 사람들이. 우리는 문제가 있을 때 제일 먼저 내가 먼저 반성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합니까?
원망.
다른 사람에 대해서 손가락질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욕하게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나는 어떻게 했냐는 거예요. 엄청난 어려운 문제가 있을 때 어떻게 했냐는 겁니까?
기도였습니다.
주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물고기 뱃속은 어떤 곳입니까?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2절 말씀을 한번 같이 볼까요? 2절 말씀을 보면은 같이 읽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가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 스올, 지옥의 뱃속에서 어떻게 했다는 거예요? 부르짖었다. 할렐루야.
아멘.
자, 3절 말씀도 볼까요? 지금 물고기 뱃속은 어떻다는 겁니까? 3절. 자기의 형편이 어떻다는 거예요? 지금 주께서 나를 깊음 속 바다 가운데 던지셨으므로 큰 물이 나를 둘렀고 주의 파도와 큰 물이 다 내 위에 넘쳤나이다. 엄청난 고통 중에 있는 거지요. 요나는. 그런 겁니다. 자, 4절도 계속해서 볼까요? 우리가 아까 읽었지만 스스로 뭐라고 얘기합니까? 내가 말하기를 내가 주의 목전에서 쫓겨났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쫓겨났다는 거예요. 자기는 지금 살 수 있는 그러한 형편이 아니라는 겁니다. 5절도 그렇고 계속해서 나옵니다. 자, 7절도 한 번 더 볼까요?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지금 어때요? 물고기 뱃속에 있으니까 내 영혼이 내 속에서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피곤하다. 피곤하다. 피곤이 뭡니까? 탈진된 상태입니다. 자, 이런 상태에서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자, 2절을 다시 한번 봅니다. 2절이 굉장히 중요한 말씀이에요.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두 가지가 나오죠. 주께서 어떻게 했어요? 대답하셨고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내가 지금 스올의 뱃속처럼 그렇게 지옥 같은 그러한 삶, 고통 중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께 기도하면 주님은 어떤 분이시라는 거예요? 응답하시는 하나님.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이 지금 코로나 때문에 힘듭니다. 건강 때문에 너무도 고통스럽고 힘들 수 있습니다. 자녀들 때문에, 물질 때문에 힘들어요. 그러면 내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면 어떻게 된다는 거예요? 주님께서 내 소리를 들으시고 주님께서 응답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마태복음 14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이제 한적한 곳에 기도하십니다. 그때는 밤 늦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는 갈릴리 호수 건너편으로 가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제자들이 밤에 배를 타고 이제 건너 마을로 갑니다. 자, 가는데 풍랑이 일어났죠. 자, 그들은 어부였지만 그 풍랑을 이길 수가 없어서 그들이 다 뭐라고 합니까? 우리가 지금 죽게 되었다는 거예요. 그들은 힘들게 노를 젓고 있는 겁니다. 그것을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했어요? 보고 계신 줄 믿습니다.
아멘.
보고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을 찾아오셨는데 바다를 저벅저벅저벅 걸으셨습니다.
걸어.
할렐루야.
아멘.
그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귀신이다.
유령이라 이렇게 얘기하죠.
예. 예.
유령이라는 거예요. 유령이다. 귀신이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다. 나 예수다. 너희 선생이다. 너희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안심하라는 겁니다. 안심하라는 거예요. 그때 나서기 좋아하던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가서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나를 물 위로 걷게 하소서.
걷게 하소서.
할렐루야.
아멘.
예수님이 어떻게 하십니까? 너 걸어와라.
걸어와라.
베드로가 당당히 바다 위를 걸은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런데 갑자기 걷는 중에 바람이 그냥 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쳐다봐야 할 베드로가 누구를 바라봅니까? 뭘 바라봅니까?
불을 쳐다봐라.
바람을 바라봅니다. 그때 어떻게 됐어요?
퐁당 빠졌어요.
푹 빠져버립니다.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예요. 죽게 돼서 허우적거리고 있는 이 베드로에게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믿음이 작은 자여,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음이 약한 자야.
너 왜 의심하였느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중요한 게 나옵니다. 베드로가 뭐라고 얘기합니까? 주님 앞에 나를 구원하소서. 나를 살려달라고. 나를 구원해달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그때 우리 주님께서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하시는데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믿음이 적은 이 베드로를 주님께서 구원해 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분명히 예수님은 베드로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너 믿음이 작다 그랬어요.
이 약한 자.
근데 믿음이 작은 베드로가 주님 앞에 기도했을 때 주님께서는 그의 기도를 들어주신 줄 믿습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이 믿음이 작아요. 약해요.
그래도 주님 앞에 요나처럼 간절히 주님 앞에 기도하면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래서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요나처럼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멘.
누가복음 19장에 보면은 탕자의 비유가 나오지요. 탕자의 비유가 나옵니다. 아버지, 재산을 절반을 해서 나에게 절반의 재산을 달라고 그럽니다. 근데 아버지가 너무도 착해서 뭐라고 합니까? 알았다 하고 절반의 재산을 탕자에게 줍니다. 탕자는 그 돈을 어떻게 합니까? 성경 말씀 그대로 인용하면 허랑방탕하게 돈을 다 씁니다.
방탕.
결국은 그가 돈이 다 떨어지니 이제 무엇을 먹고 삽니까?
시험열.
성경에서 말하는 쥐엄 열매를 먹고 사는 겁니다. 쥐엄 열매는 뭡니까? 돼지가 먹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하루아침에 뭐가 된 거예요? 스스로 돼지가 먹는 쥐엄 열매를 먹으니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럽겠습니까? 그런데 여기서 탕자가 생각한 것은 아주 중요한 겁니다. 무엇을 생각합니까? 우리 아버지 집에는 먹을 것이 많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그러면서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께 돌아옵니다. 할렐루야.
아멘.
이것이 중요한 겁니다. 지금 코로나가 유행이고 어렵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취할 행동은 무엇이냐? 원망하고 불평하기 이전에 내가 취해야 할 행동은 무엇이냐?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 돌아와야 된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돌아왔을 때 그 아버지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무서워서, 회개해서 무서워서 아버지께 갔는데 그 아버지는 동네 사람 다 불러서 잔치를 베풀고 금가락지 은가락지 소 한 마리 잡고, 할렐루야.
아멘.
이러한 하나님 아버지입니다. 그럼 여러분들 힘들고 어려운 중에 여러분들이 혹시 잘못했다 할지라도 내 죄를 고백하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주님께서 여러분들의 죄를 용서하시고 여러분들의 기도를 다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요나는 정말 힘들었어요. 그때 어떻게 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거예요. 물고기 뱃속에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한번 더 자세히 한번 잠깐 한번 볼까요?
2절부터 한번 같이 볼까요? 2절 시작. 이르되 내가 받는 고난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 불러 아뢰었더니 주께서 내게 대답하셨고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너무도 귀한 말씀 줄 한번 치셔야 됩니다. 내가 스올의 뱃속에서 부르짖었더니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주께서 내 음성을 들으셨나이다. 할렐루야.
아멘.
6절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6절도 내가 산의 뿌리까지 내려갔사오며 땅이 그 빗장으로 나를 오래도록 막았사오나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내 생명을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할렐루야. 내 생명을 어떻게 했다는 겁니까? 구덩이에서 건지셨나이다. 할렐루야. 7절도 같이 한번 읽습니다. 7절 내 영혼이 내 속에서 피곤할 때에 내가 여호와를 생각하였더니 내 기도가 주께 이르렀사오며 주의 성전에 미쳤나이다. 내가 주님 앞에 기도하면 주님의 성전에 미치게 되는 겁니다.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됩니까? 여러분들 앞으로는 그러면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10절 한 말씀 볼까요? 여호와께서 그 물고기의 말씀하심에 요나를 육지에 토하니라. 할렐루야.
아멘.
어떻게 했어요? 기도하니까. 이렇게 모든 문제가 깨끗하게 해결되는 줄 믿습니다. 할렐루야. 나의 등 뒤에서 노래 알죠? 나의 등 뒤에서 나를 도우시는 주. 이것은 옛날 사람들 다 알 텐데 최용덕 씨가 작사 작곡한 겁니다. 이 최용덕 씨가요, 삶이 고달프고 힘들었을 때 죽고 싶은 마음이 있어요. 그래서 그가 하나님에게 원망합니다. 하나님, 나를 도우시지 않습니다. 나 너무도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가 잘한 것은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는데 하나님께서 환상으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나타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보고 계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최용덕 씨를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기도가 끝난 후에 그가 복음성가 가사를 썼는데 그것이 나의 등 뒤에서입니다. 나의 등 뒤에서 나를 여전히 도우시는 주님, 이겁니다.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요나처럼 힘들고 어려운 그러한 상황 속에 있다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할 때, 회개하고 돌아올 때 주님께서 여러분들 가정의 문제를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할렐루야.